예, 반갑습니다. 컴퓨터 강사 김민수입니다. 이번 시간, 지난 시간 이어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5-1 유형이고요. 제3작업 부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작업을 보시면은 정렬 및 부분합 하라고 되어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지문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 작업처럼 고급 필터 하듯이 영역 복사해서 B2셀에다가 붙여놓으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되시고요. 저희가 이 작업 상태에서 고급 필터 한 상태에서 3작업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1작업으로 와주시고, 여기 영역 고급 필터 한다고 영역 잡혀 있기 때문에 그대로 다른 데를 누르지 않은 상태였으면은 그대로 컨트롤 C 잡은 상태에서 3작업 눌러주시고 B2셀 컨트롤 V 하신 다음에 원본열 너비 유지를 해주시면 자, 붙여넣기가 완료되었고, 다음과 같은 조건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자, 부분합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정렬 먼저 해주셔야 돼요. 부분합을 하기 위해서는 정렬이 먼저 들어가야 해요. 정렬이 안 되면은 부분합을 넣을 수 있긴 하지만 제대로 좋은 결과로 나오지가 않는다라는 점 잘 참고해 주시고, 자, 먼저 첫 번째 조건 봐보시면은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출력 형태를 이제 봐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정렬을 하는 이유는 곧 그룹을 하기 위해서, 부분합의 그룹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묶어주는 거를 뭐한다? 묶여 있죠? 그죠? 여기 묶여 있잖아요. 해서 여기대로 해서 어떻게 취미용, 촬영용, 산업용 순이니까 내림차순 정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해당하는 여기 보이죠? 개수, 평균, 합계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영역이 곧 정렬이고요. 정렬된 곳 자체가 그룹으로 쓰일 거다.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가 이제 정렬이 돼야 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그럼 정렬은 해당하는 열 중에서 아무 셀에서 해당하는 열 선택해 주시면 돼요. 종류열. 그래서 그냥 제목 찍고 많이 하는 상태고요. 자, 데이터에서 뭐를 내림차순 그대로 해주시면 다 한꺼번에 정렬이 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부분합을 할 거예요. 부분합. 그래서 부분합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 탭을 봐주시고요. 그래서 맨 오른쪽에 보시면은 부분합 이렇게 있어요. 자, 눌러주시고, 자, 부분합 창이 열렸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정렬 자체가 뭐라고 했죠? 부분합의 그룹이다. 그래서 어디를 그룹한다고요?
종류별로 그룹을 하는 거니까 종류 선택해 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밑에 게 먼저고요. 두 번째 게 두 번째 부분합이에요. 저희가 1번 부분합, 2번 부분합 이렇게 나올 건데 지문이 가끔 반대로 나오는 경우 있으니까 출력 형태 보고 이제 한다 생각하시고, 자, 뭐뭐뭐 종류별 뭐의 개수요? 모델명의 개수이니까 이 밑에 숫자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은 종류별로 해서 뭐를 취미용별 해가지고 뭐에 판매 수량의 평균이 들어가니까 여기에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1번 부분합 그룹은 이제 항상 종류이시니까 그대로 두시고, 1번 부분합 보시니까 어디에 뭐뭐뭐에 뭐뭐니까 뭐뭐뭐는 계산할 항목 모델명이 되겠습니다. 판매 수량 빼고 모델명, 그리고 뭐를요 사용할 함수는 어떻게 개수로 해주시고 확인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뭐가 똑같이 들어가고 있고요. 밑으로 삽입하면서 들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느 기준으로 삽입이 됐는지를 보시면 돼요. 부분합은 다시 한번 더 눌러 가지고 종류 그대로 놔두시고, 두 번째는 뭐라고 했어요? 평균인데 뭐의 평균? 판매 수량의 평균 해서 판매 수량의 평균 해서 판매 수량의 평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평균인데 뭐의 평균? 모델명 체크 해제하시고 판매 수량의 평균. 그리고 이거를 체크 해제해야 돼요. 이 부분은 기존에 넣었던 거 다 지우고 다시 넣겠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제해 주시고 확인을 해주시면 이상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뭐를 개요를 지우래요. 개요는 마찬가지로 데이터에 보시면 부분합, 여러분들은 이제 화면 크게 하면 왼쪽에 있으니까 여기 그냥 클릭이 아니라 목록을 열어서 개요 지우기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왼쪽에 있던 부분들 사라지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열 너비가 좀 적당하게 더블 클릭해서 늘려주시고요. 그리고 출력 형태 보시면 테두리 보이죠? 테두리 보이죠? 여기 굵은 테두리가 아래쪽에 홈 탭에서 이렇게 테두리 아래쪽 테두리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점 잊지 마시고, 출력 형태에 맞춰서 열너비랑 테두리 이렇게 조절해 주시고 자동으로 맞춰주면 돼요. 더블 클릭으로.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부분합이 완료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다른 작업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